안녕하세요. 가톨릭 관동대학교 의예과의 수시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김민솔입니다. 제가 합격한 가톨릭 관동대 지역인재 전형은 강원도 내 고등학교에 입학해서 졸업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교과 전형입니다. 제가 합격한 수시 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최저를 맞출 수 있느냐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고등학교 3년 동안 방학에는 수시 준비보다 수능 공부에 초점을 맞추어 공부하였습니다. 또 3학년이 되어서는 더더욱 수능 공부와 내신 공부의 시간을 적절히 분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신과 수능이 겹치는 과목들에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였고 2학년 때 배우는 탐구 과목은 여름 방학 때부터 제대로 공부하였습니다. 시험 기간에는 적어도 6시간, 특히 수학시험 전날에는 7시간 이상 자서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공부할 때는 시험장에서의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지만 시험이 가까워질수록 부담감을 버리고 아는 것만 다 맞추자, 실수만 하지 말자라고 되뇌이며 마인드 컨트롤을 했습니다. 다자관 이용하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점은 개방형 구조로 다른 친구들이 공부하는 모습이 바로 보인다는 점이었습니다. 집중이 안 될 때 다른 친구들의 공부 모습을 보며 긍정적인 경쟁심으로 다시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졸릴 때 이용하던 스탠딩 책상도 집중 시간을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러셀 총평노트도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의고사를 보고 단순히 오답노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시험 운영을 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었습니다. 러셀 총평노트를 통해 시험 후반에 집중력이 약해진다는 것을 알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방법을 시도해본 것이 수능날 크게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 담임 선생님께는 멘탈이 흔들릴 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9월 모의고사 이후에 기대했던 성적이 나오지 않고 앞으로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감이 잡히지 않을 때 담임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 지금 해야 할 공부를 파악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2026 수능 화이팅!